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엑스트라팩 이천십이 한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 천 원짜리인 엑스트라팩으로 한 팩에 열 장, 한 박스에 열 팩의 카드들이 들어있습니다. 총 마흔두 종으로 ultra rare 여섯 종, super rare 여섯 종, rare 열 종, normal 스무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패키지를 보시면 네, 종언의 수호자 아드레우스랑 에볼카이저 돌카가 수록되고, 그 외에도 여섯 무사의 그림자 시엔하고 오리컬코스의 결계도 수록됩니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리컬코스의 결계가 나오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열 장 드립팩 열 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팩, 열 팩이나 들어있어서 좀 무겁네요. 시랜서, 돌연진화, 검투조교, 인젝터 호퍼, 발족일의 태연마인 레어, 검투수 에세다리 레어, 풀하우스, 로스 블루브레이커, 고통의 전생, 뱀파이어 드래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어, 레어가 두 장이나 나오네요. 원래 이랬나? 오랜만에 뜨는 거 저도 좀 헷갈리네요. 다음 팩. 마계발 현생 버스, 뿔피리 분쇄, 피씨엠 백스, 에볼드 나하쉬, 암흑의 장기, 종언의 수호자 아드레우스 ultra rare, 인젝터의 마부 젝트호크, 관통곰치, 엑시즈 테리토리, 뱀파이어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메인 카드 한 장은 나왔네요. 그럼 다음 마계발 현생 버스, 뿔피리 분쇄, 피씨엠 백스, 암흑계의 투신 라티나, 포톤 트라이던트 레어, 인법 분신술 레어, 인젝터의 마부 젝트워크, 관통곰치, 엑시즈 테리토리, 사이킥 비스트가 나왔습니다. 시랜서, 돌연진화, 피씨엠 백스, 암흑계의 투신 라티나, 발족일의 태연마인 레어, 마계발 현생 데스가이드 ultra rare가 나왔습니다. 풀하우스, 에볼더 펠타, 고통의 전생, 극성령 스파르, 스파르트 아르브가 나왔습니다. 데스가이드도 나왔네요. 지금이야 뭐 펜듈럼 도미네이션이 더 새롭겠죠? 다음 디보이즈, 돌연진화, 검투조교, 암흑계의 투신 라티나, 태염 레빗, 인법 분신술, 풀하우스, 에볼더 펠타, 고통의 전생, 극성령 스파르트 아르브가 나왔습니다.
디보이즈, 돌연진화, 검투조교, 인젝터 호퍼, 발조길의 태연마인, 엑시즈 베일, 인젝터의 마부 잭트호크, 에보이더 펠타, 엑시즈 테리토리, 극성령 스바르트 아르브가 나왔습니다. 디보이즈, 뿔피리 분쇄, 검투조교, 에보이드 나하시, 사이코 쇼크웨이브, 어보이드 드래곤 슈퍼레어, 풀하우스, 로스 블루 브레이커, 고통의 전생, 뱀파이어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시랜서, 뿔피리 분쇄, 피씨엠 백스, 암흑계의 투신 라티나, 포톤 트라이던트, 인법 분신술, 풀하우스, 로스 블루 브레이커, 고통의 전생, 뱀파이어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네. 시랜서, 돌연진화, 피씨엠 백스, 인젝터 호퍼, 검투수 에세다리, 알렉산드라이트 드래곤 슈퍼레어가 나왔습니다. 인젝터의 마부 잭트호크, 관통곰치, 엑시즈 테리토리, 사이킥 비스트가 나왔습니다. 알렉산드라이트 드래곤도 요즘 많이 제작돼가지고 그래도 슈퍼레어도 멋지죠? 네, 마지막 팩입니다. 시랜서, 돌연진화, 피씨엠 백스, 인젝터 호퍼, 페인 페인터, 인법 분신술, 풀하우스, 로스 블루 브레이커, 고통의 전생, 뱀파이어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네, 나온 카드입니다. 울트라 레어가 종언의 수호자 아드레우스랑 마계바 현생 데스가이드 한 장씩, 그리고 슈퍼 레어가 어보이드 드래곤과 알렉산드라이트 드래곤 한 장씩 나왔습니다. 뭐 한 박스에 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이 정도 나오네요. 마계바의 현생 데스가이드 예전보다는 좀 덜 쓰긴 하지만 그래도 이쁜 카드니까 <laughs> 마음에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